안녕하세요. 비가 옵니다. 산에 못 갔습니다. <laughs> 그래서 뭐 할까 하다가 제가 어저께 밭에 잠깐 갔다가 호박잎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호박잎을 따다가 여기 요 거칠거칠한 섬유질 싹 빗겨밀고 이렇게 먹기 좋게 쪄놨습니다. 호박잎 있으면 강된장이 따라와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강된장을 만들어 볼 겁니다. 재료 준비는 그냥 집에 있는 짜투리 야채 같은 거 뭐든지 다 좋아요. 뭐든지 다 준비하셔서 이렇게 다져 놓으면 됩니다. 제가 준비한 거는 어 여기 마늘, 그 다음에 양배추, 감자, 호박, 그 다음에 양파, 청고추, 홍고추, 된장, 고추장 요렇게 준비했어요. 그냥 집에 있는 짜투리 야채 뭐든지 다 좋아요. 그냥 다 준비하셔서 이렇게 다져 놓으세요. 근데 요 다진 거를 제가 막 칼로 다지려면 얼마나 손목이 아프겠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 다이소 가서 요거 있죠. 야채 다지기. 요걸로 요걸로 다졌어요. 요거 진짜 좋더라고요. 손도 안 아프고 이걸로 다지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요걸로 다졌습니다. 자, 그럼 강된장 만들어 볼게요. 자, 뚝배기를 준비하시고요. 저는 여기다가 식용유를 한 스푼을 넣어요. 식용유 한 스푼 넣고, 자, 여기다가 마늘, 마늘을 먼저 여기다 볶습니다. 자, 마늘을 넣고 요렇게 달달달달 볶아주세요. 이렇게 넣고 볶다가 여기다가 된장을 넣어요. 된장, 된장 요거는 다섯 스푼이에요. 넣고 그 다음에 요거를 또 볶아요. 요렇게. 요건 시판용 된장입니다. 요렇게 볶다가, 자, 여기다 고추장, 요거는 고추장은 두 스푼 넣고 또 볶아요. 조금. 불은 중불. 왜냐면 세면은 타요. 자, 요렇게 볶다가 저는 감자를 넣을 거예요. 감자. 그냥 집에 있는 야채 다 다져서 우선 딱딱한 거 먼저, 그런 걸 먼저 넣고 볶으세요. 저는 감자가 있어서 감자를 넣을 겁니다. 자, 이렇게 감자를 넣고 요 감자가 조금 익을 때까지 살랑살랑 이렇게 저으면서, 이걸 안 저으면 바닥에 붙어요. 그러니까 살랑살랑 감자가 익을 때까지 어, 요걸 볶아주세요. 자, 감자가 어느 정도 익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자, 저는 호박, 애호박 다진 거 넣고 또 살랑살랑 볶아주세요. 애호박은 금방 익거든요. 자, 요것도 또 애호박이 아 살캉하게 익었을 때까지 또 달달달 볶아주세요. 자, 애호박이 어느 정도 익었어요. 자, 그러면 자, 양파, 아니 양배추, 양배추도 넣고, 자, 양파 다진 거 다 넣고, 그리고 요거를 섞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빡빡해도 이 야채에서 물이 나와가지고 괜찮아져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혹시 고기를 넣고, 넣거나 아니면은 뭐 우렁이 같은 거 넣으시려면은 아까 감자 넣을 때 그때 넣으세요. 감자랑 같이 그때 넣으시면 좋아요. 저는 그냥 야채 강된장, 저는 이런 걸 좋아해요. 고기도 좋아하지만 강된장 그냥 요렇게 심플하게 해서 먹는 게 맛있더라고요. 자, 요렇게 아주 빡빡하게 됐죠? 자, 이제 여기다가 응? 자, 청고추, 홍고추 다진 거 넣으세요. 매운 거 좋아하시면 청양고추 다져서 넣으셔도 돼요. 근데 저는 매운 거를 못 먹어요. 그래서 그냥 풋고추 다졌습니다. 할라피뇨도 하나 넣었어요. <laughs> 자, 와, 강된장 너무 맛있게 보이죠? 화면에 맛있게 보이나? 자, 요렇게. 자, 요거를 조금 더 바글바글 지져볼게요. 자, 요렇게 다 완성이 됐습니다. 요렇게 빠글빠글빠글 끓을 때 여기다가 <laughs> 여기다가 요 맛있지? 요 맛있지? 요거를 일 작은술, 커피 스푼으로 일 작은술만 넣으세요. 자, 그러면 맛이 그냥, 어? 환상적으로 변합니다. <laughs> 자, 요렇게 해서 빠글빠글 끓을 때 요걸 넣고, 자, 다시 한번 이렇게 뒤적뒤적 해주면, 이러면 맛있는 야채 강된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완전 밥도둑. 응? 호박잎 쌈에 양배추 쌈에 쌈이 없어도 그냥 밥에 비벼 먹어도 너무너무 맛있는 밥도둑. 완전 밥도둑. 요즘에 입맛이 없으시다 그러시는 분 요거 한번 진짜 한번 해보세요. 완전 최고 최고. 완전 최고. 요거 진짜 맛있습니다. 한번 요대로 한번 해보세요. 색깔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 보세요. 자, 가만 놔둬볼게요. 색깔 너무 예쁘죠? 어, 근데 화면에 다 안 담긴다. 이 예쁜 색깔이. <laughs> 여러분, 비 오는 날 강된장 어떠신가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